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경산시 장애인종합복지관 박보미입니다.
경산시 체육회 지도자 이강렬.
김소연입니다.
오늘은 손목과 팔 스트레칭을 해보겠습니다. 요즘 손목이랑 팔의 통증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이런 사람들이 병원에 가면 손목 터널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혹시 손목 터널 증후군 자가 진단 방법이 있을까요?
네, 간단하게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 자세로 삼십 초에서 일 분 동안 있을 때 새끼손가락을 제외한 나머지 손가락에 찌릿한 감각이 있거나, 두 번째 동작으로는 손목을 두 손가락으로 툭툭 쳤을 때 손에 찌릿한 감각이 있으면 신경이 예민해진 겁니다.
음, 이런 증상이 있으신 분들은 오늘 배워볼 손목과 팔 스트레칭을 통해서 통증을 완화하고 질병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럼 손목과 팔 스트레칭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스트레칭의 이로운 점에 대해 몇 가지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규칙적인 스트레칭은 육체뿐 아니라 정신을 이완시키고 몸의 탄력성과 근육과 건의 유연성을 높이며 근활력을 향상시켜주고 심혈관 기능과 지구력 발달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피로에 대한 저항력을 증대시켜주고 외상장애 및 근육과 관절 통증을 예방합니다. 이렇게 간단한 스트레칭도 꾸준히 한다면 효과는 엄청나다고 할 수 있죠. 그럼 오늘의 스트레칭, 팔과 손목 스트레칭을 시작하겠습니다. 허리를 곧게 펴고 서 계신 분은 어깨 넓이만큼 다리를 벌려주세요. 자, 왼손을 앞으로 뻗어주시고 손끝을 몸쪽으로 당기겠습니다. 이때 팔꿈치는 굽혀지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도 똑같이 실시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 동작은 앞 동작과 똑같은데 손바닥이 몸쪽으로 오게 해주시고 똑같이 손끝을 당겨줍니다. 자, 이때도 팔꿈치는 곧게 펴주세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쪽도 똑같이 실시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는 기도하듯이 손을 모아주시고 가슴 높이에서 자, 버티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는 손등을 마주보고 손끝은 밑으로 향해 하시고 똑같이 버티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왼손을 앞으로 뻗어주시고 손목을 고정시켜 주신 상태에서 몸쪽으로 당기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방향을 바꿔서 손등이 몸쪽으로 오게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쪽도 동일하게 실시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손등이 위로 오게 해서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우리는 일상생활을 하면서 대부분 손을 많이 사용하는데요. 잘못된 자세를 바로잡고 수시로 손목과 팔 스트레칭을 하여서 우리의 신체를 건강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합시다. 다음번에는 하체 운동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